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10월 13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시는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말씀과 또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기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5장 25절 26절 읽어드립니다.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로보암 왕이 죽고 나서 바로 대를 이어 다음 왕이 된 나답과 또 나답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된 바사 두 왕에 대한 말씀이죠. 그들이 왕으로서 어떻게 백성과 나라와 하나님을 섬겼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남쪽 유다에서는 그래도 간혹 하나님께 순종하는 선한 왕들이 등장하였으나 북쪽은 한결같이 나라가 망할 때까지 선한 왕이 나오지 않았죠. 그처럼 나답과 바사 역시 세상을 따라가는 또 우상을 섬기는 왕으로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그래서 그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지도 못하는 오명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오늘 두 왕인 나답과 바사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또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할까를 생각하시면서 읽으시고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누구를 따라갈 것인가를 늘 깊이 생각해야 하죠. 26절에 보시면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아버지의 길로 행했다고 하죠. 나답은 북쪽의 두 번째 왕이니까 그의 아버지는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니까요. 그런데 나답은 자기가 왕이 되고서 아버지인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아시는 대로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둘을 세우고 그 백성들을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지도 못하게 하고 우상을 섬기는 아주 대표적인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답이 아버지의 길을 그대로 행했다 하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아버지를 그대로 따라했다 하는 것이죠. 남쪽 나라에서 르호보암, 아비얌이 죽고 그 대를 이어서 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 그 아사 왕은 아버지 또 할아버지가 하지 못했던 그 우상 숭배 척결을 과감하게 행하고 개혁을 하죠. 또한 어머니조차 우상을 섬긴다고 해서 폐위를 하였습니다. 황후 폐위를 하죠. 그래서 이 아사와 나답이 똑같이 아버지의 길 간 사람과 또 다른 하나는 어머니조차 폐위하며 다른 길을 가서 하나님의 길로 간 사람, 이렇게 대조적으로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길로 이렇게 생각 없이 또는 악한 길인 줄 알면서 따라갔던 나답은 곧 2년 통치하다가 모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누구를 따라갈 것인가 깊이 생각해야 되죠. 이 사람 저 사람 세상의 길로 달려가지 않도록 로마서 12장 말씀처럼 항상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기를 지키고 분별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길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라 하더라도 할머니라 하더라도 증조부라 하더라도 우상을 섬기는 길에 있었다면 그 길이 아닌 개혁의 길, 변화의 길, 새 생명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겠죠. 두 번째는 무엇으로 백성을 섬길 것인가? 이 질문을 꼭 해야 하겠습니다. 34절에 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 앞에는 나답 왕이었고요. 나답은 여로보암인 아버지인 여로보암의 길을 우상을 숭배하는 길을 행했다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따를 것인가? 무턱대고 아버지나 어머니나 이런 누구라도 무턱대고 악한 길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과 말씀을 따르는 길을 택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바사에 대한 말씀이에요. 무엇으로 백성을 섬길 것인가? 34절 읽어드린 대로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였다고 합니다. 이 바사는 나답의 아들이 아닙니다. 여로보암 아들 나답, 나답의 아들 바사가 아니라 나답은 2년 동안 밖에 2년밖에 왕의 자리에 있지 않았죠. 바사는 한마디로 혁명을 일으킨 사람, 쿠데타를 한 사람이죠. 나답 이 왕일 때 이렇게 다른 블레셋을 공격하는 그 현장에서 이렇게 가다가 돌이켜 이렇게 반역을 일으켜서 그 왕을 죽이고 스스로 자기가 왕이라 했던 사람이죠. 군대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답이 또는 여로보암이 우상 숭배하는 것을 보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고 그가 혁명을 일으키고 반역을 일으키고 이렇게 군대를 일으켜서 왕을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되었다면 그것이 악한 행동이었을지라도 반역 후에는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이 문제가 있다고 해서 반역을 했겠죠. 그러니 반역을 했던 목적을 순수하게 잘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사는 북이스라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아래쪽에 남쪽에서 아사 왕이 종교개혁을 하고 백성들을 잘 이끌으니까 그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남쪽으로 가는 거죠. 이제 저쪽은 좋은 나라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사는 그 자기 백성을 남쪽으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요새를 건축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힘으로 요새로 백성을 강제로 붙잡아 주려고 하였습니다. 사실상 왕은 무력이나 힘이나 총칼로 백성들을 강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랑으로 헌신하며 희생하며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하며 고민하는 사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사랑으로 율법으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가 왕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바사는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않고 우상으로 인도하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힘으로 강압으로 그들을 백성으로 삼고자 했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믿는 자로 살아갈 때 또 지도자로 살아갈 때 무엇으로 그 사람들을 섬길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는 것이 믿음의 태도로 하겠습니다. 마땅히 말씀으로 사람들을 나에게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돕는 사람이요.
또 무력의 힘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으로 그 백성들을 섬김으로 섬기는 종이 될 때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지도자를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답과 바아사 두 왕을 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 항상 누구를 따를 것인가를 고민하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과 말씀을 따라야 할 것이며 무엇으로 백성을 섬길 것인가, 이웃을 섬길 것인가, 그것은 마땅히 말씀과 사랑으로 희생으로 그들을 섬기는 종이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시고 우리 가운데 서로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를 따를 것인가, 또 무엇으로 이웃을, 백성을 섬길 것인가를 같이 고민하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답이 아버지의 길을 그대로 따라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무리 혈육이요 존경하는 사람이요 스승이라 할지라도 우상을 섬기는 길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죄를 범하고 있을 때 오히려 돌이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기뻐하시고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용단을 내릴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고 그 이웃이나 그 백성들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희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믿음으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운 일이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